자자자, 이 화면에서부터 시작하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오, 뭐야! <laughs> 오! 우와! 와, 이제 노드크라이 들어왔다고 와, 아예 그냥 공월의 노래가 붙어버리는구나. 우와! 우와! 지금 현재 시각이 아홉 시쯤이거든요? 근데 왜 지금에서야 원신을 키냐. 이게 여러분들과 같이 또 즐겨야 하고, 제가 하필 수요일에, 평일에 알바 있는 유일한 날이 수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알바를 하고 바로 뛰어와서 집에서 컴퓨터를 켰습니다. 아이고, 아, 뭔 리소스 다운로드요. 아니, 저 미리 다운받아 그거 했는데? 아, 진짜 이건 불합리하다. 나도 원신 유튜버야! 나도 원신 유튜버라고. 어? 문 안 열어! 아니, 근데 하, 요즘 이게, 아, 왜 이렇게 힘든 것 같냐? 너무 힘든데? 아니, 나는 가능할 줄 알았어. 학교 알바, 그리고 학교에서 하는 각종 활동들과 유튜브를 병행하는 게 가능할 줄 알았단 말이죠. 거의 네 개를 병행하고 있는 건데 불가능. 무리 무리. 진짜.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나 일 학기 때 어떻게 했냐? 일 학기 때도, 아, 일 학기 때는 알바가 없었지. 맞아. 일 학기 때는 알바가 없었어. 그래서 가능했구나. 아, 알바 해야죠. 많은 수많은 굿즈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데, 약간 그러니까 지금 제 마인드가 이렇게 됐어요. 알바? 가기 싫어. 근데 알바를 안 가면 <laughs> 사고 싶은 걸 못 사요. 아니, 내가 벌어서 내가 사야지. 어떻게 해. 뭐, 응? 내가 사고 싶은 거 막, 응? 봄툰에다가도 <laughs> 봄툰에다가도 어? 디엘 <laughs> 이거는 말하면 안 됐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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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허, 어, 어린애들은 나가라. 저희 방송 그 뭐야, 십육 세 이상 이용가입니다. <laughs> 들어오시면 안 돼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고민이 더 있는 게, 라우마를 뽑을까 안 뽑을까가 좀 고민이거든요. 이게 솔직히 난 그 공월의 노래 피비 나왔을 때 네피를 보고 뭐야 이 녹색 야란 뭐야, 나 야란 같은 스타일 완전 싫은데? 근데 인게임을 봤더니 어 뭐야, 이거는 녹색 야란이 아니라 야란이 그냥 파란색 네피르였던 거예요. 네페르. 이거 완전, 아니 네페르가 겁나 예쁘더만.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수준이던데요. 그래가지고 네페르에 혹해가지고 어?
라우마 뽑아야 되나? <laughs> 지금 아니 업보를 몇 번이나 받는 거임 이 사람. 이 사람 결혼 반지론 하나 말했다고 지금 업보를 무수히 받고 있어요. 이거 라우마 안 뽑고 네페르 뽑았다가 야, 이 사람은 결혼 반지 없이 네페르를 쓰네. 스마님 결혼 반지가 없네? 하면서 <laughs> 비꼬아짐 당할까봐. 아, 근데 플린스를 뽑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진짜? 오, 들어가는 거야. 아, 렉 걸려. 아, 잠깐만. 아, 무수한 업데이트의 요청이. 아, 잠깐만. 일단 이벤트에 들어가. 그리고 이거 치치 받아야 돼요, 무조건. 이거 치치를 받아야만 해. 이거 어, 이름 없는 운명이별을 받기 위해서 무조건 저는 치치를 받아야만 합니다. 아, 저번에도 치치 받을걸. 수행의 길에서도 치치를 받아. 치치를 받아, 그냥. 이렇게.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치치로, 그냥 치치 풀돌까지 가는 거야. 이거 뭐야? 와, 근데 이거 개짜치다, 진짜로. 와, 이거 뭐예요? 아니, 업데이트 하자마자 이거를 안 주고 구월 이십팔일부터 준다고? 그러면 라우마 뽑는 사람들은 어쩌라고요? <laughs> 라우마가 어떨지 좀 보고 라우마 뭐 연차를 조금 들어가든 말든 하겠습니다. 나행시가 주어지네.
숲의 수호.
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라.
기억했어.
근데 달개와 딜이 안 들어가는데요? 아, 근데 뭔가 세긴 세. 뭔가 뭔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어나고 있음 지금 무슨 일이. 아, 이게 고민이네. 잠깐만, 카베 카베가 몇 돌이었더라? 카베 카베 잠깐만. 아, 카베 풀돌을 만들어줘야죠. 그래요. 카베 저, 저 라우마 때문에 뽑는 거 아닙니다. 카베 십 분 만에 나와주면 이득임. 플린스를 뽑을 예정이었더라도. 아, 카베야 눈치 없이 이렇게 딱 나오냐. 아, 진짜. 아, 카베 그, 어? 눈치 없네? 이러니까 아라이탐 집에서 눈치 없이 동거하지. 아니야, 아니야, 더 동거해줘. 어? 어, 실수로 눌려버렸어요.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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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난 플린스를 뽑아야만 해. 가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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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말도 안 돼. 아이, 뭐 스택 쌓은 거죠. 뭐 그래요. 어차피 안 나올 운명이었던 거야. 그래, 미리 스택 쌓은 거예요. 저는 플린스 스택을 미리 쌓은 겁니다.
자, 이번 성유물 비경은 얼마나 재미있을지 궁금한걸? 이게 어느새부턴가 성유물 비경이 좀 쉬워지기 시작했어요. 절연 때는 이러지 않았거든요. 절연 때는 진짜 못 같은 번개 그 막 야이카들 막 박아놨으면서 패턴 괴랄 맞은 애들만 넣어놨으면서 이제는 그냥 널널해. 봐봐, 이렇게. 이 정도면 뭐 귀요미 수준이죠. 아이고, 딱 좋은 허수아비 하나 뒀네 여기다가. 톡? 뭐야? 왜, 왜 안 죽지? 얘 뭐야? 어? 뭐, 뭐, 뭐 이게 뭐, 어?
평소 방어무기
뭐, 뭐하냐 너?
방생해줄게.
야, 너 뭐하냐? <laughs> 아니, 이게, 아니, 야! 야, 샌드백 있다는 거 취소. 저거 뭐야? 이게 무슨 기믹인 거지, 얘가? 이거 때려야 되나 본데, 계속? 아니, 근데 때려도 원투컷을 못, 못 내게 만들어놨나, 설마?
저렴대를
와, 진짜, 야, 야. 아, 기분 더럽게 할래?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저건 또 뭔 몹이야. 아, 이게 오히려 단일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 오히려 이런 단일 극딜 조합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내가 방금은 너무 감전대기 범위 그거잖아. 이렇게 단일 억가를 해주면 얘도 어쩔 수 없이 제발. 어, 그래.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아, 이거 빈결로 깼어야 되네. 아, 진짜 답을 딱 찾았죠, 제가. 아니, 그냥 그냥 옥수수마를 원신 공략 유튜버로. 어쨌든 오랜만에 원신이 이렇게 활발해져서 좋네요. 활기가 가득 찼네, 원신에. 그냥 뭔가 좀 저도 새롭게 들뜨고 있는 것 같고, 스토리는 안 올릴 거예요. 스토리는 그냥 개인적으로 감상할 겁니다. 뭐 스토리 리뷰 정도는 올릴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오랜만에 원신 재밌게 다시 하겠습니다.